집합 x에서 y로의 1대1 함수의 개수가 60이다 라고 주어져 있을 때 x에서 y로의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하려면요, 집합 y, 즉 공역의 원소가 몇 개인지 알아야 돼요. 여기서 앞에서 주어져 있는 1대1 함수의 개수가 60이다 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이용해서 공역의 원소의 개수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로 접근할 거기 때문에 요거 하나 띄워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공역의 원소가 몇 개가 있는지 모르죠. 그래서 x개라고 한번 놔볼게요. 그리고 첫 번째는 1대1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1대1 함수가 되려면 여기 정의역에 있는 서로 다른 x들이 서로 다른 함수값을 가지면 됩니다. 그 얘기가 뭐냐면 우리 1부터 출발했을 때 예를 들어 1한테 선택권은요, 이 중에서 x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겠죠. 지금 아직 아무도 선택을 안 했으니까. 그러면 1한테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x가 되는 거고요. 예를 들어 1이 이 중에서 요거를 딱 선택을 했어요. 그럼 2한테 올 수 있는 선택권은요, 1이 선택한 거는 고르면 안 되죠. 왜냐면 서로 다른 함수값을 가져야 되니까요. 그럼 2는요, 요거 빼고 선택권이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요거 하나 빠졌어요. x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2한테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x-1개 중에 하나가 되는 거겠죠. 여기다가는 x-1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2가 예를 들어서 여기 선택했다라고 해놓으면 3한테는요, 요 둘 빼고, 자, 얘네는 선택이 되었으니까 겹치지 않게 3은 x개 중에서 2개를 제외한 x-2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. 그 얘기는 이쪽에는 x-2가 곱해져야 된다는 뜻이 되고 요 값이 60이랑 같아지게 되는 거죠. 자, x값을 구하기 위해서 전부 다 전개하는 게 아니라 60을 소인수 분해하도록 할게요. 자, 60을 소인수 분해해보면 요거는 우선 6 곱하기 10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2 곱하기 3 그리고 2 곱하기 5라고 놓을 수 있는데요. 이쪽 보시면 전부 다 하나씩 차이가 나고 있죠. 그럼 얘도 하나씩 차이 나게 정리하면 3 곱하기 4 곱하기 5가 됩니다. 근데 우리 여기 x가 가장 큰 거니까 이쪽에서 5 곱하기 4 곱하기 3 이렇게 적어줄 수 있고, 이때 x값은 뭐가 되는 거죠? 5가 되는 것도 확인이 되겠네요. 여기서 x는 5가 되었다. 그럼 여기는 이제 몇 개예요? 5개가 된 거나 마찬가지고요. 자, 조금 더 이제 체크를 해서 함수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원소가 뭔지 몰라요. 그냥 5개 이렇게 체크해주고, 두 번째로 해볼 거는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함수의 개수를 구해볼 건데, 자, 함수는 어떻게 되면 되죠? 함수는요, 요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오직 한 개의 함수값을 가지면 됩니다. 그 얘기는 이쪽 1부터 다시 출발을 할 건데요. 1한테 선택권은 5개 중에 하나가 있는 거죠. 자, 여기서 얘를 딱 선택을 했어요. 이렇게.
그럼 여기 일단 5 곱하기 그 다음 2는요. 1이 선택한 거를 선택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선택해도 됩니다. 얘는 1대1 함수가 아니라 그냥 함수잖아요. 그러니까 어차피 한 개의 선택권이 있는 거라 얘까지 포함해서 5개 중에 하나를 그냥 골라주면 되는 거죠. 그럼 2한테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도 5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3도 마찬가지로 5개 중에 하나를 그냥 골라주면 되겠죠. 여기도 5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 싶은 함수의 개수는 125개가 되겠습니다.